아침에 밥 한 그릇이나 푸짐한 찌개를 앞에 두고 이게 내 신장에 부담이 될까? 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우리가 50을 넘기면 젊었을 때와는 다르게 에너지가 서서히 줄어들고 우리 신장 그 조용한 일꾼들은 해가 갈수록 더 약해집니다. 한때는 무해하게 느껴졌던 음식들이 매일 조금씩 이 중요한 장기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식탁에서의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50이 넘은 후 신장에 가장 부담을 주는 8가지 일반적인 음식을 이해하고 맛있고 신장에 좋은 대안들을 발견함으로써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독립성을 유지하며 가족 앞에서 강하고 유능하게 느끼는 존엄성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이 8가지 최악의 음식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왜 신장에 해로운지 설명하며 식사가 지루하지 않게 맛있고 실용적인 대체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몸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존중하는 식습관으로의 여정을 시작해봅시다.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의 댓글로 어디서 보고 있는지 남겨주세요. 인사하고 싶어요. 첫 번째, 가공육. 지금 냉장고에 있는 베이컨, 델리 터키 소시지, 심지어 핫도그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이들이 건강식은 아니라는 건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50이 넘은 당신의 신장에게는 가공육의 소량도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끔 먹는 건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과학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이 고기들은 나트륨 방부제, 포화지방, 그리고 질산염과 인 같은 화학물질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장은 이러한 성분을 처리하는 능력이 줄어듭니다. 신장을 필터에 비유해봅시다. 수십 년 동안 작동해온 필터에 나트륨을 쏟아붓는 것은 그 필터가 두 배로 일하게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고혈압, 염증, 독소 축적. 그게 바로 대가입니다. 그리고 이 비용은 조용히 쌓입니다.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가공육의 고섭취는 만성 신장 질환의 위험을 크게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나트륨이 혈압을 높이고 혈압이 신장을 마모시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맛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 가공육의 맛을 좋아한다면 주된 재료로 사용하기보다는 양념처럼 조금만 뿌려보세요. 신선한 단백질인 흰 생선 두부 템페로 바꿔보세요. 강한 허브와 향신료를 추가해보세요. 마늘 훈제, 파프리카, 로즈마리 같은 것들이요. 이런 것들은 맛을 더하면서도 부담은 덜어줍니다. 제가 상담했던 제리라는 고객은 매일 아침 베이컨을 먹던 분이었습니다. 그는 일주일에 2번 구운 버섯과 집에서 만든 칠면조 소시지로 바꾼 후 3달 만에 혈압이 떨어졌습니다. 에너지가 더 생기고 수면이 개선되었으며 부풀어 오르는 것도 줄어들었습니다. 신장에 대한 안도감이었습니다. 가공육이 편안한 음식이라면 기억하세요. 편안함이 신장을 해치지 않아도 됩니다. 그 맛을 더 스마트하고 작고 사려 깊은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매일 마시는 또 다른 숨겨진 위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두 번째, 탄산음료. 조금 피곤하거나 달콤한 것이 당길 때 어떤 음료를 찾으시나요? 만약 탄산음료라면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말은 듣기 싫겠지만 그 무해해 보이는 콜라캔이 당신의 신장에 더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50이 넘으면요. 특히 탄산음료는 거품 옷을 입은 늑대와 같습니다. 반짝이고 상쾌하며 빠른 만족을 약속합니다. 하지만 그 거품 뒤에는 가장 나쁜 종류의 초가공식품이 숨어 있습니다. 그 캔 안에는 단순한 설탕뿐만 아니라 인산, 카페인, 나트륨, 인공 감미료, 방부제가 가득합니다. 이는 진정한 영양가는 없고 신장에 큰 부담을 주는 화학 칵테일입니다. 설탕과 카페인은 몸을 탈수시키고 신장이 수분 균형을 맞추기 위해 과중하게 일하게 만듭니다. 인산은 신장이 이를 걸러내기 위해 더 열심히 일하게 만듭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는 혈관과 신장에 칼슘이 쌓이게 하고 혈전, 고혈압, 심지어 뇌졸중의 위험을 높입니다. 한 연구에서는 3,000명 이상의 미국인을 조사했으며 가장 많은 탄산음료와 단 음료를 마시는 사람들이 만성 신장 질환에 걸릴 확률이 61% 더 높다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7개 이상의 탄산음료를 마신다면 그 위험은 83%로 증가합니다. 탄산음료뿐만 아니라 에너지 음료 맛이 첨가된 물, 비타민 음료, 얼음 슬러시 등도 같은 위험을 동반합니다. 신장 손상이라는 라벨은 보이지 않지만 당신의 몸은 그것과 싸우고 있습니다. 이제 탄산음료를 끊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습관이고 편안함이며 심지어 간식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것은 갑자기 끊지 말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하루에 한 캔 줄이기, 그 다음은 이틀에 한 캔 줄이기. 그리고 그 거품이 그리운 분이라면 과일 조각이나 허브를 넣은 탄산수로 바꿔보세요. 진짜 콤부차 설탕이 없는 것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해 장에 도움을 주고 설탕을 유기산으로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제 친구 리는 매일 차에 콜라를 두고 다녔습니다. 하루에 한 캔이라고 했죠. 하지만 과일 infused 탄산수로 바꾼 후 부풀어 오르는 것이 줄어들고 다음 신장 기능 검사에서 더 좋은 결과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배우는 점은 거품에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신장은 매일 조용히 무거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더 나은 것을 제공해 주세요. 이 영상을 보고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아래에 둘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다음으로 또 다른 놀라운 음식 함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건 아삭아삭하고 편안하며 어디에나 있습니다. 세 번째, 튀긴 음식, 구운 제품, 즉석국수. 솔직히 말해보세요. 마지막으로 바삭한 것을 갈망했던 때가 언제였나요? 아마도 황금빛 감자튀김, 바삭한 페이스트리 혹은 긴 하루 끝에 뜨거운 즉석 국수였을 것입니다. 그 바삭함, 그 편안함, 우리 뇌의 한 부분을 자극해내 이게 행복이야 라고 말하게 하죠. 하지만 당신의 신장은 그렇게 기쁘지 않습니다. 튀긴 음식, 구운 간식, 즉석 국수는 오늘날 가공식품 세계에서 3중 위협입니다. 맛있고 편리하며 어디에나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또한 건강에 해로운 지방, 숨겨진 소금, 그리고 신장에 스트레스를 주는 독성 부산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50이 넘으면 신장 필터가 자연스럽게 느려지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음식이 튀겨지면 내부의 모든 수분이 기름으로 대체됩니다. 그래서 그 바삭함이 생기지만 동시에 포화지방이 가득 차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름이 고온에서 가열될 때 AGEs라는 독성 화합물이 생성됩니다. 과학적 용어 같지만 중요한 이유는 이 AGEs가 신장의 구조를 손상시킨다는 것입니다. 몸은 이를 배출하려고 하지만 튀긴 음식이나 가공식품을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신장에게 감당할 수 없는 일을 시키는 것입니다. 즉석국수 한 그릇에는 칼슘이 700mg 이상 포함되어 있습니다. 소금 한 티스푼의 절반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그리고 소스 패킷을 열기도 전에 말이죠. 제가 사람들에게 하는 말은 완벽을 목표로 하지 말고 균형을 목표로 하라는 것입니다. 바삭한 맛을 좋아한다면 더 건강한 방법이 있습니다. 고구마 같은 채소를 에어프라이어로 튀기거나 마늘과 올리브유로 구운 콜리플라워를 시도해보세요. 병아리콩을 바삭하게 구워보거나 아보카도와 허브를 얹은 통곡물 토스트를 만들어 보세요. 즉석 국수는 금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조정해보세요. 양념 패킷의 4분의 1만 사용하고 찐 채소나 삶은 계란을 추가하고 추가 소스는 생략하세요. 스스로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신장을 지원하는 더 스마트한 연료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고객 폴은 50대 중반으로 라면을 주 3번 먹던 분이었습니다. 건강 문제 후 그는 소바 국수로 만든 집에서 만든 볶음 요리로 바꿨습니다. 처음에는 그 루틴이 그리웠지만 2달 후에는 그의 검사 결과가 개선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더 안정적이었고 새로운 레시피 세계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바삭한 것을 찾을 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걸 내가 만들 수 있을까? 신장을 지원하는 재료로 바꿀 수 있을까? 당신의 대답이 모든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무해해 보이지만 짠 비밀을 숨기고 있는 식품을 살펴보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번째, 통조림 수프와 채소. 하루가 힘들었던 적이 있죠. 피곤하고 늦었고 빠르고 따뜻한 것을 원할 때. 그래서 통조림 수프를 꺼내고 몇 가지 통조림 채소를 곁들입니다. 쉽죠? 해롭지 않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그 편리한 식료품이 신장을 조용히 해치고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통조림 수프와 채소는 무해해 보이지만 종종 나트륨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양이 많아지면 신장이 몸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애쓰게 됩니다. 그 추가된 소금은 수분 저류를 유발하고 혈압을 불안정하게 하며 시간이 지나면서 신장 기능에 심각한 부담을 줍니다. 예를 들어 통조림 완두콩을 배수한 후에도 100g당 250mg의 나트륨이 남아 있습니다. 신선한 완두콩은 거의 없습니다. 옥수수도 마찬가지입니다. 통조림 옥수수는 270mg까지 포함될 수 있지만 신선한 옥수수는 단 하나의 밀리그램도 없습니다. 그리고 통조림 수프는 한 그릇에 700에서 1200mg의 나트륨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하루 전체 나트륨 섭취 한도의 절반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미국의 가이드라인은 하루에 2300mg 이하로 권장하고 있으며 고혈압이나 신장 문제가 있거나 50이 넘으면 권장량이 1500mg으로 줄어듭니다. 이는 단지 반 티스푼입니다. 몇 개의 통조림 식사를 먹으면 이미 한도를 초과하게 되고 신장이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간단하게 시작하세요. 라벨을 확인하세요. 저나트륨 또는 소금 무첨가를 찾으세요. 아니면 아예 통조림을 피하세요. 냉동 채소는 빠르고 신장에 훨씬 더 친절합니다. 마른 콩. 예산 친화적이며 당신이 직접 양념하기 전까지는 나트륨이 없습니다. 수프의 경우 집에서 만드는 것이 최고입니다. 당근, 마늘, 허브. 그리고 닭 가슴살이나 계란 흰자를 넣은 따뜻한 육수 한 냄비. 나트륨이 적을 뿐만 아니라 신장에 좋은 영양소인 칼륨을 적절한 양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파프리카, 양배추, 블루베리, 심지어 파인애플도 생각해보세요. 놀랍죠? 한 청취자가 최근에 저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녀는 통조림 수프에서 매주 자신만의 채소 육수를 만들어 냉동해놓기로 바꿨고 몇 주 후에는 부풀어 오르는 것이 줄어들었고 의사도 혈압 개선을 확인했습니다. 다음번에 통조림을 찾을 때 잠시 멈추세요. 이게 내 몸에 도움이 되는 걸까, 아니면 단지 시간을 채우는 걸까? 당신의 신장은 당신을 위해 밤낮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보답할 때가 아닐까요? 다음으로 주방에서 가장 교활한 신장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식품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이 좋아하는 소스에 숨겨져 있을 수 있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다섯 번째, 즉석 소스. 케첩 한 방울이나 BBQ 소스 한 방울이 어떻게 전체 식사를 더 맛있게 만드는지 느껴본 적이 있나요? 이렇게 작은 것이 이렇게 만족스럽고 신장에 위험할 수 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즉석 소스, 드레싱, 마리네이드들은 맛의 폭탄입니다. 하지만 그 달콤하고 훈제되거나 톡 쏘는 맛 뒤에는 당신의 신장이 감당할 수 없는 무거운 짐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요. 이 소스들은 종종 초가 공식품입니다. 즉 단순한 재료가 아니라 조작된 것입니다. 나트륨, 인공 방부제, 과도한 칼륨, 때로는 설탕과 지방까지 가득 차 있습니다. 이들은 당신의 미각을 강하게 자극하고 더 원하게 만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부분은 당신의 몸이 초가공식품의 합성 첨가제를 거의 모두 흡수한다는 것입니다. 거의 100%의 흡수율입니다. 동물성 재료에서의 흡수율은 대략 40에서 60%입니다. 즉, 이 소스들은 당신의 몸에 빠르고 강하게 작용합니다. 숫자로 이야기해보면 파스타 소스 반 컵, 단지 적당한 양이지만 700에서 2000mg의 나트륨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는 스파게티 한 그릇에 거의 하루 전체 나트륨 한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BBQ 소스, 간장, 살사 두 큰술은 2100mg을 넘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지 한 방울의 맛으로 하루의 나트륨 한도를 거의 다 소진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르는 사이에 나트륨을 초과 섭취하게 되는 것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이 당신의 식사가 맛없거나 지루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여전히 맛을 더할 수 있지만 더 의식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상점에서 사는 소스를 집에서 만든 버전으로 바꿔보세요. 마늘, 올리브유, 신선한 허브와 함께한 간단한 토마토 믹스는 어떤 통조림 파스타 소스와도 견줄 수 있습니다. 저나트륨 타마리나 코코넛 아미노스를 간장 대신 사용해보세요. 맛있고 신장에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진짜 재료인 훈제, 파프리카, 사과 식초, 그리고 약간의 메이플 시럽으로 훈제되고 톡 쏘는 BBQ glaze를 만들어 보세요. 몇 분이면 됩니다. 맛은 훌륭하고 당신의 몸은 이를 잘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한 청취자가 지난주에 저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그는 이 영상을 보고 소스 라벨을 읽기 시작했고 나트륨이 얼마나 빨리 쌓이는지에 놀랐다고 했습니다. 이제 그는 몇 가지 향신료 믹스를 준비하고 채소를 위한 간단한 요거트 기반 딥을 만듭니다. 여전히 맛을 느끼지만 먹고 나서 부풀어 오르거나 피곤하지 않아요. 라고 썼습니다. 다음번에 소스병을 찾을 때 잠시 멈추고 물어보세요. 이게 정말 무엇을 더하고 있는가? 맛은 중요하지만 우리를 살리는 장기를 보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당신의 신장은 당신이 남긴 모든 방울에 감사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치즈보드에서 사랑받지만 몸 안에서 조용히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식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유제품, 특히 경성 치즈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성 치즈. 우유를 마시고 치즈를 먹어야 뼈가 튼튼해진다 는 말을 평생 들어왔습니다. 물론 유제품은 그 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50이 넘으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특히 경성 치즈에 관해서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체다나 파르메산과 같은 경성 치즈 조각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섭취하는 가장 산을 생성하는 음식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가는 신장에게는 이 산의 부담이 조용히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경성 치즈는 단백질 인 나트륨이 높아 과도하게 섭취하면 신장을 과중하게 만듭니다. 이는 마치 낡은 스펀지가 홍수를 흡수하도록 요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신장은 혈액 pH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됩니다. 이때 산증이라는 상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몸이 약간 너무 산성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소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과는 심각합니다. 뼈 손실, 근육 소모, 신장 염증이 발생합니다. 대부분의 경성 치즈는 한 서빙당 300에서 450mg의 나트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는 요리에 추가하거나 가공육이나 크래커와 함께 먹기 전의 양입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신장은 모든 나트륨 인 칼슘을 걸러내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결과적으로 칼슘 인산염이 축적되어 신장을 막고 혈관을 경직시키며 신장 손상과 심장 문제의 위험을 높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치즈의 밤을 망치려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여전히 당신의 몸을 영양하는 부드러운 선택이 있다는 것입니다.
리코타, 모짜렐라 또는 크림치즈 같은 부드러운 치즈는 훨씬 덜 산성이며 만약 신장을 쉬게 하려면 케일, 브로콜리 또는 강화된 두유 같은 식물성 칼슘 공급원이 강력한 대안입니다. 이들은 영양소를 제공하면서도 추가적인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한 청취자 카를라는 최근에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그녀는 매일 치다르를 간식으로 먹었고 퇴근 후에 편안한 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의사가 신장 감소의 초기 징후를 지적한 후 그녀는 전환을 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파스타에 캐슈 크림을 섞고 채소에 영양 효모를 뿌려 치즈 맛을 낸다고 합니다. 그녀의 마지막 검사 결과는 개선되었고 그녀는 생각보다 치즈를 그리워하지 않았습니다. 치즈를 사랑한다면, 그리고 누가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자주 어떤 종류의 치즈를 섭취하는지 신경 써주세요. 당신의 신장은 이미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더 많은 짐을 지우지 맙시다. 이 정보가 당신이나 사랑하는 사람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이 영상을 필요로 하는 사람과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알림벨을 눌러 저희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정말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 부탁을 들어주신다면 저와 제 팀은 이 프로그램을 더 나은 방향으로 계속 발전시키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약속할게요. 다음으로 저녁 접시를 넘어서는 식품 그룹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들은 콜레스테롤이 높고 지방이 많으며 당신의 신장에 생각보다 더 큰 부담을 줍니다. 적색육과 내장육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적색육과 내장육. 고기, 특히 적색육과 내장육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이건 개인적인 문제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릴에 구운 스테이크나 풍부한 일요일 스튜는 전통, 편안함, 심지어 축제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주 듣지 못하는 진실은 50이 넘은 신장에게는 그런 식사가 큰 대가를 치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 식단, 특히 서양식은 동물성 단백질이 많습니다. 이는 혈류에서 산을 더 많이 생성하게 만듭니다. 적색육과 내장육은 황함유 아미노산이 가득합니다. 몸이 이를 분해할 때 황산을 생성합니다. 이는 혈액을 산성으로 밀어내고 신장은 이를 중화하고 배출하기 위해 과중하게 일해야 합니다. 이 지속적인 부담은 신장을 약화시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는 과다 여과 상태로 이어지며 신장이 과중하게 일하게 되어 결국 만성 신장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유일한 문제는 아닙니다. 내장육과 적색육은 콜레스테롤과 포화지방이 풍부합니다. 이들은 심장에 스트레스를 줄 뿐만 아니라 혈관을 막고 신장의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그리고 내장간, 심지어 뼈 육수에서 발견되는 퓨린은 요산으로 전환됩니다. 높은 요산 수치는 통풍 관절 통증, 그리고 신장 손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2018년의 연구에 따르면 만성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의 25%가 통풍을 앓고 있으며 60% 이상이 높은 요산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적색육은 이러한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반면 렌틸콩, 시금치, 두부 같은 음식은 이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단백질이나 맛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콩, 두부, 퀴노아, 버섯과 같은 식물성 단백질은 영양이 풍부하고 신장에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적색육을 이러한 대안으로 교체하면 말기 신장 질환의 위험을 62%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청취자 마커스는 일주일에 3번 스테이크를 먹던 분이었습니다. 건강 문제가 생긴 후 그는 검은 콩볼과 템페 볶음 요리로 바꾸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루틴이 그리웠지만 2달 후에는 검사 결과가 개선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더 안정적이었고 새로운 레시피 세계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만약 적색육이 당신의 식단에서 중요한 부분이라면 잠시 생각해 보세요. 그게 당신에게 무엇을 주고 무엇을 조용히 빼앗고 있는지요. 신장은 당신의 필터입니다. 매일 과중하게 일하게 하면 그들은 더 빨리 소진될 것입니다. 짐을 줄여봅시다. 다음으로 가장 교활한 성분 중 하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달콤하지만 위험한, 특히 인공 형태로 올 때요. 인공 감미료와 그 신장에 미치는 놀라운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여덟 번째, 인공 감미료가 포함된 식품. 당신이 무설탕이라고 적힌 것을 집어들 때 안도의 한숨을 쉬나요? 괜찮아요. 우리 모두 그렇게 합니다. 다이어트 탄산음료, 무설탕 쿠키, 제로 칼로리 간식 이런 것들은 우리가 건강한 선택을 하고 있다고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더 똑똑한 선택처럼 느껴지는 것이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공 감미료는 어디에나 있습니다. 다이어트 음료, 단백질 바, 저칼로리 아이스크림. 심지어 냉장고의 건강한 요거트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설탕 충돌 없이 단맛을 약속하지만 50이 넘은 신장에게는 조용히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이 감미료들은 단순히 당신의 미각을 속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몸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장내 세균을 방해하고 진짜 설탕에 대한 반응을 둔화시키며 시간이 지나면서 인슐린 저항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당뇨병 전단계 혈당 급증 그리고 신장 스트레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JAMA Network Open이 발표된 대규모 연구는 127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거의 10년 동안 추적했습니다. 결과는 하루에 한 잔 이상의 설탕이 첨가된 음료를 마시는 것이 만성 신장 질환의 위험을 19% 증가시켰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인공 감미료가 첨가된 음료를 마시는 사람들은 더 높은 위험 26%의 위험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50이 넘으면 당신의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몸은 수분을 다르게 저장합니다. 그 숨겨진 피해는 더욱 현실이 됩니다. 하지만 나쁜 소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신장을 피곤하게 하지 않고도 갈망을 충족할 수 있는 달콤한 방법이 있습니다. 몬크 과일 추출물을 시도해보세요. 자연적이며 혈당을 급증시키지 않고 항산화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는 기본으로 돌아가 보세요. 잘 익은 바나나, 부드러운 대추 페이스트, 구운 고구마 퓨레에 풍부한 단맛을 즐겨보세요. 이들은 완벽한 설탕은 아니지만 섬유질과 영양소가 함께 제공되어 몸이 이를 잘 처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한 청취자는 오트밀의 감미료 대신 으깬 바나나를 사용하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혈당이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설탕을 덜 갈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상기할 점은 인공이 항상 더 똑똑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장 건강에 관한 한 진짜 음식 전체 음식이 거의 항상 이깁니다. 당신의 신장은 평생 함께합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 당신을 지탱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합시다. 이 시리즈가 일상적인 음식이 신장에 미치는 영향을 조금이라도 깨닫게 해주었다면 당신이 소중히 여기는 사람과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패턴을 일찍 발견할수록 변화가 쉬워집니다. 모든 가공식품이 적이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오늘 먹는 대부분의 음식은 어떤 식으로든 가공되었습니다. 정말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초가공식품입니다. 첨가물 맛 증진제, 인공 색소, 화학 방부제가 가득한 것들입니다. 이들은 일상에 슬쩍 들어와서 당신의 건강을 서서히 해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칼로리의 30% 이상이 초가공식품에서 나올 경우 위험이 빠르게 증가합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작은 변화도 큰 차이를 만듭니다. 하루에 한 캔의 다크소다를 허브차로 바꾸거나 일주일에 한 번 가공육 대신 콩과 퀴노아를 선택하는 것, 이러한 변화들이 쌓입니다. 신장에게 숨 쉴 공간을 주고 치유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당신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기 있어 주셔서, 배우고 건강과 미래를 걱정해 주셔서요. 모든 청취자, 모든 구독자, 이 통찰력을 공유하는 모든 분들이 저희가 계속 이 일을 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 에피소드가 도움이 되었다면 쇼를 팔로우하고 작은 벨을 눌러서 다음 생명을 구하는 팁을 놓치지 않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만약 자신의 신장 건강에 대해 불안하다면, 최근에 평소보다 더 피곤하거나 혈압이 높아지고 있다면 기다리지 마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 신장 문제의 초기 증상과 지금 당장 조치를 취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때까지는 의식적으로 식사하고 의도적으로 살며 당신을 돌보는 장기를 항상 챙기세요. 정보를 얻고 건강을 유지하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흥미로운 영상을 보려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